성공했다. 와, 성공했다, 이번에는. 아, 올라간다. 노는 것도 목숨을 걸어야 재밌어. 아, 저렇게 대단해. 와. 이렇게 저거 한번 즐기기 위해서는 저 위험을 무릅쓰고, 이 사람은 정말 위험할 수도 있겠네. 아무나 하면 안 되겠네. 이렇게 막 오는데 굴러가면은 바로 이렇게 한번 옆으로 쏘 위험하더라고. 저거 수영 못하고 자기 혼자 저 감기 못하잖아. 근데 진짜 용감한 거야. 얼마나, 야, 용감하지 않으면 저런 것도 못하는 거야, 진짜. 오, 여기 장난 아니다. 여기 저 꼭대기 묵으면은, 와. 바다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는데, 어?